그래서 S&P 500 EPS는 작년부터 반등하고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댓글부터 함께합니다. 엔비디아는 153%, USD 108%, QLD는 중간에 익절하고 비트코인 ETF 함께 사서 23% 수익 중입니다. 웅덩이님이 USD 매수할 때 너무 조금씩 남은 게 아쉬울 뿐입니다. 덕분에 4848 안에서 혼자 할 때보다 훨씬 든든하고요. 라는 댓글을 주셨는데요. 진심으로 수익 모두 축하드리며 더 살걸 이라는 생각보다는 현금 비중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미국 직투 계좌는 89% 수익률과 1억 5,700만원 수익 중이며 얼마 전 USD 수익률이 300% 돌파했다 라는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어느새 가만히 오름과 내림을 즐기고 엔비디아의 강세를 시간을 활용해 즐기다 보니 벌써 371% 수익률까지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곧 400% 수익률을 보러 갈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국내 계좌는 73% 수익률과 860만원 수익 중인 상황이며 여기에 두 번째 계좌 수익과 환차익, 그리고 비트코인 1,600만원 수익까지 총 2억 3천만원 수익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비트코인에 대해 이제는 슬슬 전고점을 확실히 돌파해 상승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뭐 이번에 상승하지 않더라도 가만히 들고 있는다면 결국 상승해서 올라갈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라고 보고 있죠. 반감기로 공급이 줄어들고 비트코인 현물 ETF로 수요가 늘고 여기에 유동성이 계속 공급되면서 또다시 수요가 늘어나면서 결국은 상승하지 않을까 라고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만간 비트코인 영상 올릴 테니 꼭 시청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현재 미국 증시는 3일 연속 장 막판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는 패턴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데요. 어제 그리고 꽤나 중요한 부분들이 포착되었습니다. 어제 졸트 구인 이직 보고서가 발표되었는데 이게 예상보다 훨씬 많이 둔화되었고 21년 2월 수준까지 둔화된 모습을 볼 수 있죠. 딱 우리가 그래프만 바라보더라도 고용은 이제 확실히 잡혀가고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고용 데이터를 본 이후 국채금리는 크게 하락했죠. 그러면서 국채금리와 달러 인덱스 모두 2024년부터 상승하던 추세를 깨고 다행히 하락 돌파를 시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국채금리는 4일 연속으로 하락했고 4.6%에서 4일 연속 급락으로 인해 4.3%까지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 볼 부분이 뭐냐? 일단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나타났다 볼 수 있고 두 번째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생겨나고 있다 라고 함께 바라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9월 금리 인하 전망은 최근 50% 이하로 떨어졌었죠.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안 잡혔고 경제가 생각보다 탄탄했기 때문인데 이제 고용이 둔화를 보이고 있고 경제와 소비가 생각보다 둔화를 더 보이고 있고 인플레이션도 잡힐 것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9월 금리 인하 전망이 65%로 치솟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 고용과 S&P 500 상관관계를 보면 원래 고용과 미국 증시는 꽤나 비슷하게 흘러가는 모습인데 이번엔 고용은 계속 둔화를 보이고 있는데 증시는 2022년 하락장을 먼저 끝내고 반등을 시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되어 KB증권 리포트를 가지고 왔는데 정말 제 생각과 매우 유사한 리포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리포트에서는 2022년에 이미 경기 침체가 지나갔고 2023년엔 침체에서 벗어났다는 view를 제시합니다. 그 이유들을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 2022년에 미국 증시는 약세장에 돌입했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장단기 금리가 크게 역전되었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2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다는 점, 네 번째, 여러 경기 선행 지수가 과거 경기 침체 수준까지 하락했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택건설 지표와 M2 통화 공급이 크게 감소한 점을 꼽았습니다. 즉 경기 침체를 공식적으로 선언하진 않았지만 사실상 데이터들을 살펴보면 경기 침체에 빠졌었다는 것이고, 이를 경제 사이클로 우리가 바라보자면 항상 경제는 사이클, 이 패턴이 반복되는데 이미 이 침체 사이클 패턴은 지나간 것이고 이제는 이제 반등하고 있다는 사이클에 위치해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왜 경기 침체로 선언이 안 되었나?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게 바로 여태까지 강력했던 고용 때문이라는 겁니다. 특히 실업률을 통해 판단하는 것으로 유추하는데 이 실업률이 아직까지 높게 치솟지 않아 경기 침체를 선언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고용은 여태까지는 잘 버텨주었지만 이제야 슬슬 확실히 둔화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보통 경기 침체 때는 투자와 소비 사이클 모두 함께 하락하고 보통 경기 확장을 나타낼 땐 투자와 소비 모두 상승하는 패턴인데 이번에는 투자 사이클이 2021년에 먼저 하락했고 소비는 2021년에 코로나 보조금으로 인해 이제야 초과 저축이 모두 소진되었다 라는 자료를 얼마 전에 제가 공유드렸었죠. 즉 투자 사이클은 이미 먼저 하락을 했었고 소비는 좀 뒤늦게 하락하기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여기서 투자 사이클은 2023년 초부터 작년부터 반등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소비 사이클은 지금도 여전히 둔화를 보이고 있지만 투자 사이클은 이미 작년에 반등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소비가 위축되고 있으면서 어제 GDP 하향 소식을 전달드렸죠. 예상보다 훨씬 크게 하향했다는 얘기를 전달드리며 그 이유가 소비가 위축되었기 때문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시적인 경기 둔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식시장은 이거 하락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소비가 둔화되며 일시적 경기 둔화를 불러올 수 있지만 오히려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소비가 둔화되면 고용 둔화, 인플레이션 둔화, GDP가 둔화하게 되는데요. 이는 반대로 금리 인하로 연결될 수 있죠. 그리고 금리 인하로 연결되면 뭐가 하락하죠? 네, 아까 보여드린 대로 국채금리가 하락하게 되죠. 국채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왜 주식시장에 좋냐? PE가 반대로 또 상승하게 되면서 주식시장에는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물 시장에서는 소비와 서비스 비중이 투자보다 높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반도체 기업, 소재 기업 등 B2B 관련 기업 비중이 높기 때문입니다.
즉 주식시장 기업들의 EPS는 소비 사이클보다는 투자 사이클과 함께 움직이며 소비 사이클은 둔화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리지만 아까 투자 사이클은 반등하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S&P 500 EPS는 작년부터 반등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최근 AI 산업 투자를 봤을 때 이 투자 사이클이 꺾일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오히려 전력 공급에 더 투자를 하고 있죠. 즉 이런 중기적인 관점과 함께 바이든, 옐런, 파월의 유동성 공급까지 현재 여러 상황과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올해 증시는 좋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강세를 외치고 있는 겁니다. 현재 강세장 사이클을 바라보면 강세장 평균 기간 30개월까지 아직 좀 더 기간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강세장 평균 수익률 90%까지 아직 좀 더 상승할 폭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지금은 아주 정상적인 강세장 패턴, 사이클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고금리를 못 버티고 어떤 경제 위기가 찾아오거나 다시 경제가 침체로 빠지게 되면 당연히 강세장이 끝나고 하락장이 시작될 수도 있죠. 그러나 경제가 생각보다 잘 버텨주는데 금리 인하를 통해 연착륙시키게 된다면 강세장은 더 지속될 가능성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인가요? 아니죠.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러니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투자자들의 해석을 보면서 주식시장이 어디로 흘러갈지 파악하고 그에 맞게 현금 비중을 조절하고 매수 비중을 조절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도 긍정적인 view를 가지고 작년과 올해 강세장에서도 지속적으로 웅덩이 매매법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상향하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다면 저렇게 웅덩이를 작게 만들어줄 때 혹은 가끔 크게 만들어줄 때 그럴 때 모아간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나스닥 일봉 차트로 봐도 우상향, S&P 500 50년 차트를 봐도 우상향, 결국 우상향하는 종목을 들고 있으면 큰 웅덩이도 기회가 되는 것이고 작은 웅덩이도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웅덩이를 기회로 잡기 위해선 절대 모든 연금을 소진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전달드립니다. 조금 덜 먹더라도 내 소중함을 지키는 것이 우선순위인 것이죠. 우리가 투자한 종목은 전 세계에서 가장 확실한 투자처입니다. 그러나 이런 확실한 투자처도 2022년 하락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하락할 때가 있고 1년 넘게 하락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꼭 함께 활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 오래 버틸 거고 끝까지 계속 보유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 제 옆에서 함께 동행하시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